여러분은 또 언제 가장 힘들고 슬프셨습니까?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 이렇게 힘들고 슬픈 순간을요, 광야라는 말로 주로 표현하고는 합니다. 내 인생의 광야. 여러분은 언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광야셨습니까? 저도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었지만 유독 대학교 1학년, 2학년 때의 기억이 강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제 아버지께서 그때 퇴직하신 후에 입학을 한 터라 집안의 경제적인 사정이 많이 어려웠었고 저 또한 많이 어렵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가외도 하고 알바도 하면서 일자리를 찾아서 정말 열심히 살았지만 초반에는 어떻게 이걸 해야 될지 몰랐었습니다. 그래서 저녁을 같이 먹자는 친구들의 말을 과제해야 한다는 말로 대답하면서 이제 도서관에서 뭐 옛날 이야기가 아니고 진짜 줄임배를 잡고 책만 봤던 그런 기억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정이 없어서 있는 돈을 긁어 모아서 주말에는 집에를 내려가면은 부모님이 챙겨주신 용돈을 가지고 올라와서 또 산 기억도 납니다. 이제 그 시간이 좀 힘들었다라고 아버지께 나중에 말씀을 드리니까 아버지가 놀라면서 왜 말을 안 했냐고, 우리 집이 그렇게까지 힘들지는 않았다고 이렇게 나중에 말씀을 주셔갖고 내가 왜 그렇게 힘들게 살았을까 이제 후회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광야 하면요, 그 시간이 떠오릅니다. 여러분, 광야라는 말은 우리에게 그다지 좋은 어감으로 다가오는 말은 아닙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듭니다. 아무것도 없고 황량하고 황폐하고 먼지들이나 굴러다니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의 삶에 힘들었던 순간들, 힘들었던 시간들을 우리는 광야였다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순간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광야라고 여겨질 만한, 정말 내 삶 가운데 광야라고 생각될 만한 그런 시간들을 여러분 보내신 적이 있습니까? 혹은 지금 혹시 그 시간들을 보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이런 시간들을 허락하실까요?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살고자 노력하는 우리에게 하나님 안에서 모난 것이 없고 세상 사람들처럼 내 욕정대로 살지도 아니하였고 온전히 살아가고자 하는 나에게 하나님께서는 왜 이 광야 같은 시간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실까요? 여러분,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서 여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나안으로 가기 위한 중간 지점 광야를 지나게 됩니다. 광야는 황폐한 곳입니다. 위험이 가득 찬 곳이고요. 사람이 그냥은 살아갈 수 없는 아주 위험한 곳입니다. 그곳을 그들이 굳이 지나지 않아도 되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광야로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한 가지는요, 이스라엘 민족 그들이 광야를 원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광야를 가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광야로 들여보내 주십시오라고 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셨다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원했지만 어떤 이유인지 하나님은 광야로 그들을 데리고 함께 들어가십니다.
여러분, 우리들 중 그 누구도 이 광야와 같은 삶을 살아가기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 제가 너무 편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너무 편하고 너무 안락한 삶을 살아서 이제 제 삶이 광야로 들어갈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닌다고 우리의 삶이 평탄하고 매번 즐겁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하나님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문 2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넣어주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이러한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인생 가운데 광야를 허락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광야의 시간은요, 하나님의 저주의 시간, 내 인생의 망가짐의 시간, 내 인생의 바닥의 시간이 아니라 어찌 보면은 하나님의 계획이 숨어 있는 시간이고 그 계획을 우리가 찾아가는 시간이고 또 어쩌면 그 계획 가운데 힘들어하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넘쳐나는 시간, 하나님의 위로가 준비되어져 있는 시간, 그 시간이 바로 광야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광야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광야는요, 불확실한 곳입니다. 모든 것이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모든 것이 정해져 있는 곳이 아닙니다. 오늘 마실 수 있는 물을 우리가 구할 수 있는지 구할 수 없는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어느 방향으로 내가 나아가야 될지, 내가 지금 멈춰야 될지, 내가 지금 머물러야 될지 우리가 알 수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또한 이 광야의 불확실함 가운데서 그 자신의 믿음의 여정을 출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불확실함 가운데 아브라함이 발견한 것은 자신의 무능력함입니다. 그리고 그 무능력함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아브라함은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유명한 극작가 톨스토이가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책을 낸 적이 있습니다. 그 책을 보면요, 하나님은 인간에게 미래를 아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라고 나옵니다. 이제 하늘에서 이제 천사가 벌을 받아서 땅에 내려와서 하나님께서 인간들 가운데 허락하지 않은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을 알아와라라는 그런 어떤 심부름을 받게 됩니다. 천사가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미래를 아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즉 어디로 가야 할지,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무엇을 준비해야 될지, 무엇을 대비해야 될지 미리 알고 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만약 우리가 미래를 알고 있고 미래에 우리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가 예측할 수 있다라면은 분명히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 5분 뒤에, 10분 뒤에, 하루 뒤에, 나의 인생 가운데 일주일 뒤에, 1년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내가 미리 알게 된다면은 우리는 분명히 더 이상 기도하지 않을 것이고 분명히 하나님을 찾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이미 길을 알고 있다면 표지판은 더 이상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허락하신 불확실하고 예측할 수 없는 길을 걸어가는 것이 믿음의 여행이지, 무엇인가 확실하고 보여지고 잡을 수 있고 답을 얻을 수 있는 명쾌한 그 길을 가는 것을 우리는 믿음의 여정이라고 말을 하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 가운데 불확실한 시간이 있습니까? 또 우리들이 서 있는 장소가 혹시 불확실하지는 않습니까? 내가 내일은 당장 무엇을 해야 될지, 당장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의 가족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날지 불확실함 가운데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어쩌면요, 그 시간은 이제 하나님의 시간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할 때가 돌아왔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어느 길로 가야 할지, 얼마나 가면 무엇이 있을지 내가 예상할 수 있고 준비할 수 있고 나의 삶을 내가 통제할 수 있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그다지 필요하지 않고 어느 정도 도와주시고 위로하시고 격려해 주시는 건 좋지만 나의 주도권을 쥐고 나를 끌고 가시는 것을 그다지 원치 않았다면은 이제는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귀를 기울여야 할 때가 내가 나의 삶이 광야에 들어왔구나라고 느낄 때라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무능력함을 느끼고 계십니까? 더 이상 이 삶의 문제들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다, 내가 더 이상 컨트롤할 수 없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 느끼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다가오셔서 길을 인도하실 준비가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 불확실함 가운데 확실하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붙잡을 때 그때가 드디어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광야는요, 두 번째로 머물지 않는 곳입니다. 안주하는 곳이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광야의 일교차는 그 차이가 실로 엄청납니다. 낮에는 뜨거운 태양에 밤에는 살을 에이는 추위가 몰아치는 곳이 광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다시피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 햇빛들을 가려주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광야에서는요, 사람이 제대로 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민족의 목표는 광야에 들어가서 어디로 가는 겁니까? 그들은 가나안으로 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가는 겁니다. 힘든 광야길을 가다가 어쩌다가 거기서 오아시스 하나 발견했다고 거기서 멈추는 게 그들의 행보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더 좋은 가나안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정도면 됐겠지, 이 정도면 우리가 충분히 왔겠지, 이 정도면 우리가 충분히 노력했고, 이 정도면 우리가 충분히 고생했고, 이 정도면 우리가 충분히 많은 것을 헌신했지라고 생각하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 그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멈춰버린다면은 우리는 그것 가운데 정착민으로 살게 된다라는 겁니다. 정착을 하게 되면 무엇을 만듭니까? 울타리를 만듭니다. 울타리를 만들어서 나를 보호하고 나를 분리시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도요, 젊었을 때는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열정이 넘쳤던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은요, 정말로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말씀 하나만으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고 믿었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들이 하나님 찾아가는 것을 멈추고 지금 자신의 자리 가운데 우리가 왜 이런 환경 가운데 처했는지 그것에만 집중하기 시작하고 그것을 벗어나기 위해서 자신들의 힘과 능력을 의지할 때 그들은 멈추게 되고 예수님을 거부하기까지 된다라는 겁니다. 자신들이 이루어 놓은 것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했던 그들은요, 지금까지 예수님을 대적하는 세력의 대표 주자로 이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착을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가치를 잃어버리기가 쉽습니다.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 속담 중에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뺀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누가 더 안 좋은 걸까요, 여러분? 굴러온 돌이 더 안 좋은 걸까요? 박힌 돌이 더 안 좋은 걸까요? 여러분, 이것은요, 많은 사람들은 그럼 박힌 돌이 손해본 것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어찌 보면요, 박혀있는 돌에게는 이것이 축복의 시간이 되는 겁니다. 왜요? 지금까지 자신이 보아왔던 시야, 환경, 머물렀던 상황을 벗어나서 더 넓고 새로운 것을 보게 되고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는 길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여행을 출발하는 시작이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삶의 중간 가운데 주어지는 안락함과 쾌락과 혹은 또 이 정도면 내가 충분히 이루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것들 가운데 멈추지 마시길 바랍니다. 한순간 여러분이 누리고 손에 잡은 것들이 영원할 것이라 생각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끊임없이 마음을 추스려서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우리를 낮추시고 우리를 계속해서 시험하셔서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 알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끊임없이 반응하며 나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이 불확실함, 그리고 머물지 않는다는 것은요, 우리 가운데 많은 걱정과 근심을 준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고 만져지고 뭔가 확실한 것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나에게 익숙하고 편한 지금의 자리를 떠나기를 원치 않는다라는 겁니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고백하고 여기저기 있는 척 없는 척 다 말하고 다니지만 그 마음은 언제나 불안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두려움도 똑같습니다. 지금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수능 볼 때도 그랬고요. 선교단체 훈련을 받을 때도 많은 재정이 필요했지만 하나님이 다 채우실 것이라고 선포했지만 실상은 어떻습니까? 매일매일 불안 가운데 그 돈을 내가 어디서 구하지? 내장 썩은 내가 진동할 정도로 고민했던 나날들이었습니다. 취업을 준비할 때도 그랬고요. 또 취업을 해서 직장 생활을 할 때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불확실하고요. 불확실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제 삶은 광야라는 겁니다.
삶이 황폐하고 고난의 연속이어서 광야라고 저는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가난하고 궁핍해서 고난이다라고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인간의 유한한 생각과 이해로는 도저히 예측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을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조금씩 조금씩 깨달아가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계획을 잘 세우고 잘 준비를 하고 대비를 한다 하여도 우리의 삶의 어려움을 경험하기도 하고 불확실함을 느낀다라는 겁니다. 이에 잠언 기자는요, 우리에게 이런 말을 전해줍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어디로 가야 될지 저 또한 저의 길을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 한 가지는요, 우리의 걸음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상황과 환경은 그렇게 선해 보이지 않습니다. 상황과 환경, 또 내 주변에 일어나는 수많은 사건들은 지금도 우리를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고 멈추게 합니다. 그리고 그 상황과 환경들은 매번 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것 한 가지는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는 잘 모르지만 그 하나님 분명히 선하신 분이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광야에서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막연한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성경을 통해 보여주셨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의 삶을 통해서 행해 주셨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분명히 앞으로도 우리를 선하신 방향으로, 그 선함이 뭔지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선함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선함이 무엇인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선함이 무엇인지 우리는 잘 모를 것 같습니다. 아니요, 잘 이해하고 싶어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요? 그 선함이 내가 생각하는 선함과 다르면 어떡하나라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선함은 이 모든 것이 잘 풀어지고 잘 이루어지고 잘 해결되어지는 것이 선함인데, 어찌 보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바라보실 때 하나님의 선함은 어쩌면 우리 인생이 꼬일 수도 있고 어려움이 닥칠 수도 있고 환난이 닥칠 수도 있고 아픔이 찾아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하나님께서는요, 그 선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이 광야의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 몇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만 나눠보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영어 단어로 좀 생소한 영어 단어인데요, vulnerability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약해지기 쉬운 그런 단어입니다. 깨지기 쉬운, 기꺼이 약해질 수 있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 쓰는 우리의 연약함, 그 약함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죄에 넘어지고 의지가 약하고 그런 거를 말할 때 말하는 약함이 아니라 나 스스로가 나에게 보호장치를 만들지 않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나 스스로가 강해지지 않겠습니까? 내가 죄가 있어서 내가 약합니다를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내가 더 이상 강한 사람으로, 내가 더 이상 굳은 사람으로 서 있지 않겠습니다라고 말하는 약함이다라는 겁니다. 좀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내가 스스로가 약해지기로 결정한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알 속에 있는 어떤 새의 새끼를요, 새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저 알입니다. 그 알을 깨고 나와야지 우리가 생명체를 새라고 부르는데요. 껍질 안은 안전하지만 밖으로 나올 때 위험이 가득하지만 두렵지만 자신을 알아가기 위해서는 그 껍질을 까고 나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광야에서는요, 섣불리 행동하면 안 됩니다. 내가 잘 안다라고 길을 앞서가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경험해봤어. 나 이거 할 줄 알아. 에이, 저번에 우리 이렇게 해봤잖아. 이렇게 생각해서 안 된다라는 겁니다. 광야에서는요, 우리는 충분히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서 인정해야 됩니다. 깨어지기 쉬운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더 이상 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제가 더 이상 이곳 가운데 올바르게 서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내가 더 이상 버틸 수 없습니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겸손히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세미한 음성을 청종할 준비가 우리 가운데 되어져야 합니다. 이런 두려움은요, 사람을 방어적으로 만듭니다. 내가 광야에 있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기도 합니다. 내가 광야에 서 있다라는 우리에게 두려움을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은요, 사람을 방어적으로 만듭니다. 그 두려움으로 우리는 성을 만들고 벽돌을 쌓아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교제할 때도 선을 정하고 더 이상 깊이 교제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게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방어적인 사람은요, 하나님, 하나님의 역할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이상 내 삶에 관여하지 마십시오라고 말하는 거예요. 참 아이러니하죠? 하나님, 우린 연약합니다. 깨어지기 쉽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도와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지만, 하나님, 난 연약합니다. 깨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두렵습니다. 나에게 그만 다가오십시오라고 많은 사람들은 말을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우리가 그 성문을 열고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314년에 콘스탄틴 황제에 의해서 기독교가 로마라는 나라의 국교로 인정이 됩니다. 교회에 힘이 생기고 강해졌습니다. 이게 축복일까요, 여러분? 옛날에는 숨어서 예배드렸습니다. 잡혀가서 순교도 당했습니다. 사자밥이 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걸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마음껏 예배드릴 수 있고 높은 자리에 힘 있는 사람이 이제 기독교를 믿습니다. 이게 과연 축복이 되었냐라는 말입니다. 순교하며 믿음을 지키던 로마 교회는요, 그 이후에 급속도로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이요, 그 약함이라는 축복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신의 약함 가운데 드러나는 하나님의 강하심을 깨닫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나아만 장군은 자존심을 버리고 자신의 껍질에서 나와서 치유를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약해지심으로 늑대와 같은 세상 가운데, 모든 이들이 늑대와 같은 세상 가운데 예수님마저도 늑대처럼 살아버리면은 누가 어떤 본을 받고 변화가 됩니까? 스스로가 양의 모습으로 살아가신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이 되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하나님께서 광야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로 단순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광야를 지나가기 위해서 짐이 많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짐의 무게로 인해서 지치고 힘들어서 멀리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광야라는 곳을 지나가지만은 내가 신경 쓰고 내가 챙겨야 되고 내가 많은 것을 뭔가 이렇게 안고 가야 될 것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겁니다. 근데 어쩌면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그 광야의 시간들을 통해서 누구누구야, 너의 그 짐을 조금은 내려놓을 필요가 있지 않겠니라고 말씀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광야 가운데 우리가 버려야 될 것들을 점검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있는 것들을 포기하는 것, 버리는 것은 우리에게 쉽지 않습니다. 내가 뭔가 누릴 수 있는 것, 가질 수 있는 것, 소유할 수 있는 것을, 또 내가 뭔가 가짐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것, 나에게 어떤 편안함을 줄 수 있는 것을 포기한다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내가 갖고 있는 것, 내가 바라보고 있는 것, 내가 붙잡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들어갈 수 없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광야의 시간들을 통해서 그 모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떨쳐버리는 연습을 우리 가운데 시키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소유가 많아지면요, 우선순위를 계산하게 됩니다. 우선순위를 계산하는 것은 우리가 작은 것에 충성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주님께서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한 자가 큰 것에도 충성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단순한 삶은요, 떠나기가 용이하고 순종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광야 가운데 우리에게 우리의 재정에 대해서 말씀하실 수도 있고요, 사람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도 말씀하실 수 있고, 우리 부모에 대해서도 말씀하실 수 있고, 우리의 자녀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말씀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아쉬움이 많은 삶, 돌아볼 것이 많은 삶은요, 결국 우리를 롯의 아내처럼 멈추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단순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 가운데 더욱더 명확할 수 있고, 우리는 단순할 때 우리가 가는 길에 좀 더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 선물로 인내심입니다.
이런 바울은요, 무척이나 활동적인 사람입니다. 바울이 전도하면서 걸어다닌 거리가 지구 반바퀴의 거리라고 합니다. 이런 그가 감옥의 독방 가운데 혼자 있을 때, 더 이상 사람들을 만날 수 없을 때, 더 이상 전도할 수 없고 더 이상 말씀을 나눌 수 없을 때, 자신의 목숨과도 생각하는 복음을 전할 수 없을 때 바울이 무엇을 했습니까? 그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그 편지들이 바로 옥중서신이라 불리는 골로새서, 에베소서, 빌레몬서, 빌립보서라는 겁니다. 만약 바울이 감옥에 가지 않았다면, 만약 바울에게 이런 시련과 고난이 닥치지 않아서 그가 감옥에 들어가지 않아도 되었다면은 이 주옥 같은 이 옥중서신들을 우리가 아마 읽어보지 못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바울이 활동하지 않으실 때 하나님이 일하셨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내가 수동적인 시간을 보낼 때, 내가 무엇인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처했을 때 하나님도 멈추어 계신 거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내가 멈춰 있을 때 하나님은 그때도 일하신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그 시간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의 시간 가운데 우리가 얼마나 인내할 수 있느냐, 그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능력이 없고 문제가 있고 할 수 없기 때문에 끝이라고 여깁니다. 인내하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내할 수 있는 한 가지 이유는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인내하고 견디고 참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광야는요, 우리에게 인내를 배우게 합니다. 인내는 막연한 기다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고 바라보게 하는 힘이 바로 인내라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기에 우리는 인내할 수 있습니다. 광야에서 우리는 그 망망한 상황 가운데 우리를 신실하게 인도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연약함 가운데 이끌어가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경험이 우리의 삶으로 이어지는 광야를 견뎌내게 하고 참아내게 하는 겁니다. 이런 광야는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훈련시키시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 광야예요. 내 삶이 광야였구나, 광야구나, 기뻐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답게 살 수 있도록 내 삶의 모난 부분들, 내 삶의 뾰족한 부분들을 깎으시고 다듬으시는 곳이 바로 광야라는 거예요. 재정의 훈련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재정의 광야로, 관계의 훈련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관계의 광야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 우리를 채울 수 있는 무언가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보는 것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광야는요, 우리의 무능함, 우리의 연약함을 바라보게 한다는 거예요. 나는 잘하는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나는 성품이 올곧은 사람인 줄 알았고요. 저는 정말로 활발하고 능력이 있고 어디 가든지 아무거나 잘할 수 있는 사람인 줄 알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약하고 얼마나 깨어지기 쉽고 인내심도 없고 부족하고 복잡하고 근데 그런 사람임을 내가 알아갈 때 함께 보이는 것이 이런 나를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선하심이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선하심이 지금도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하지만 우린 여전히 광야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전히 광야일 수 있습니다. 내 삶이, 가정이, 교회가, 직장이 광야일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 광야 가운데 멈추기보다, 그 광야 가운데 절망하고 낙심하고, 그 광야 가운데 나의 연약함 가운데 쓰러져서 에이 몰라 다 끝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광야로 우리를 인도하신, 그 광야에서 우리를 지키시는, 그리고 광야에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광야에서 우리를 다듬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한 걸음씩이라도 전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길게 멀리 가는 것 중요하지 않습니다. 한 걸음씩, 조금씩 한 걸음씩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발자국 나가고 또 한 발자국 나가고 더 이상 머물러 있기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힘들지만 아프지만 여전히 내 마음은 어렵지만 그래도 하나님 선하심 붙잡고 한 발자국씩 몸부림치면서 걸어나갈 때 이 광야는 더 이상 우리에게 아픔의 시간이 아니라 회복의 시간, 축복의 시간, 하나님을 알게 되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시간이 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이겨냅시다. 우리 삶에 있는 모든 광야를 이겨냅시다. 광야를 이겨낸다라는 것은요, 그 광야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 함께 우리에게 주어진 이 광야의 시간들을 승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한 가지 비결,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는 겁니다. 나는 광야에 있지만, 나는 광야에 있지만 하나님은 선하시다. 나는 힘들지만, 나는 어렵지만 하나님은 선하시다. 이걸 바라보는 걸 포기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